시작!
철촌한 할아버지가 여기 와서 살면서 지금까지도 살았으니까
동백마을이 시초도 또 여기가 되는 거라.
사람 사는 맛이 있어.
<laughs> 점심 먹읍시다. 차롱 도시락 제가그네.
응, 먹어보게. 응.
사부장님, 도시락 준비돼서 가.
소풍 가는 거다. 아이고, 싫어뭐다. 이거 소문내 살게요.
뭐?
맛 좋다. 우리 동네 모든 베이스는 동백 아니게. 체험하는 디 머리에 막 좋대나 나 머리 막 빠지고 키워내 써보젠 게.
샴푸 봐.
동백 오일도 넣고 동백 잎도 넣고 동백 꽃도 넣어서 십삼 년 노하우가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.
동백이 잘 나왔죠?
부모하고 아이들 같이 와서 체험하는 것도 좋고.
이거 완전 좋죠. 일단 제 머릿결 봐봐요.
응.
제가 이거 쓴 거거든요. 한 번, 두 번, 끝.
응.
방석 샴푸바. 예.
올라가 보게. 응. 어서 오십시오. 우리
여기는 부모님 방, 여기는 딸 방. 샴푸바.
샴푸바이신디 손자도 형 씻어가지고 보들보들한 게. 하, 손 곱지양 샴푸바 성공.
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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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
어, 동백 타운 점 컴.
컴.